예, 충치나 사고로 이가 빠진 분들 계시죠. 그런데 눈에 띄지 않는다고 또 일상생활에 불편이 없다고 대수롭지 않게 그냥 방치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치아 건강은 오복 중 하나라고 하죠. 빠진 치아를 그대로 방치하면 좌우 얼굴까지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관련 내용 건강365에서 확인하시죠.
성인의 치아는 영구치 28개와 사랑니 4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중에 제대로 있어야 될 치아가 하나라도 없으면 문제가 생깁니다. 발음이 이상해지고 또 안면 비대칭까지 이어질 수가 있는데 바로 드러나지 않아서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아 결손으로 병원을 찾은 환자입니다. 너무 오래 방치해 주변 치아까지 상한 상태였는데요.
치과 가는 게 무서워가지고 좀 두려웠어요. 치과 가는 게. 어릴 때 안 좋은 기억들이 있어서. 네, 빨리 왔으면 비용도 덜 들고 기간도 좀 더 짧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늦게 와가지고.
치아 결손은 치아가 정상 개수보다 부족한 상태를 말하는데요. 원인으로는 크게 선천적인 이유와 후천적인 부분으로 나뉩니다.
충치가 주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초기 충치가 있어서 그걸 때우고 치료를 하게 되는데 일단 그 단계를 넘어서게 되면 신경치료를 하게 되고 또 신경치료를 한 상태에서도 또 관리가 안 되고 그러면 이게 뿌리까지 썩게 되고 결국엔 발치하면 그 자리가 비어버리게 되는 거죠.
앞니가 아닌 이상 통증이 없기 때문에 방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아 결손을 제때 치료하지 않고 장기간 방치할 경우 발음상에 문제가 생기는 것은 물론 교합 이상과 턱관절 장애, 안면 비대칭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치아가 상실되게 되면 빈 공간이 생기고 그 주변의 치아들이 그 빈 공간을 향해서 쓰러지게 되죠. 그러면 이 주변만 흐트러지는 게 아니고 아래쪽이 만약에 빠졌다. 그러면 아래쪽 주변의 치아들도 흐트러지고 상대적으로 위쪽에 있는 치아들도 처지거나 교합이 흐트러지게 됩니다. 전반적으로 치열이 전체적으로 많이 흐트러지고 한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생길 수 있죠. 그것 때문에 기능도 턱관절 기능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심한 경우는 그런 부정교합, 그러니까 후천적인 부정교합이 생기는 것인데 그 결과로 인해서 안면 비대칭의 어떤 그런 문제점들도 생길 수 있습니다.
치아 결손은 성장기 아동의 경우 부모가 유심히 관찰하지 않으면 치료 시기를 놓쳐 병을 크게 키우는 경우가 많습니다. 한국 아동의 경우 10명 중 1명이 선천적으로 한 개 또는 여러 개의 치아가 모자란 결손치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때문에 어릴 때부터 유심히 관찰하고 적합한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늦어진다는 것은 영구치가 충분히 형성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상실치, 그 결손치 부분을 그대로 두고 그러면 나머지 치아들이 전체적인 배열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치료를 교정치료만으로 충분히 간단하게 단기간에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전체적인 치료기간이 길어질 수 있고.
청소년기에는 성인과 달리 턱뼈가 다 자란 상태가 아니어서 보철 치료를 시행하기가 힘든데요. 때문에 보철 치료가 가능한 성인이 될 때까지 그 빈 공간을 잘 유지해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건강365였습니다.